이 장 간사이의 용. 간사이 가면은 마지막 만날 수 있나? 그쪽에 있잖아. 어, 신칸센. 야, 저 담배 피고 있네 여기서. 가능? 일본은 이거 가능한가요?
お前、ごねんまえ、誰に喧嘩をふっかけたんだ？
近江連合直参、合流会二代目会長、郷田隆二。
고다류지?
今から会いに行く近江連合会長、郷田仁の息子だ。
会長の息子。
バカだった。俺はそ いつの罠にはまったんだ。
객차내 흡연실?
罠？
ああ。ごねんまえ、合流会は神室町にちょくちょく顔出すようになっていた。
狙いは、旧堂島組か。
いや、東城会の幹部だったら誰でもよかったんだ。近江は東城会をつついて関西におびき寄せる腹だった。当時、荒れていた俺は、まんまと合流会の 挑発に乗っ た。
아, 이거 스폰이야 이거?
関西に乗り込んだのか。
보스?
一人でな。郷田隆二ってやつと差しの勝負するために関西へ飛んだ。だが、そこで待っていたのは殺だった。
어,
銃刀法違反でパクられ、臭い飯をごねんも食う羽目になった。まああんたのじゅうねんに比べりゃ、まだ短い方だがな。
총기법 위반. 야, 얘 키- 키류는 사람 죽여서 십 년이었는데 총기법 위반으로 오 년 살았네.
俺はその郷田隆二ってやつに 借り がある。それを始末しねえと、東城会背負って立つなんてできねえんだよ。
そ うか。
억울할만 하겠다.
言っておくが近江連合ってのは半端じゃねえ。裏でどんな罠仕掛けてるかわからねえ。杯の話、用心してかかった方がいいぜ。
ああ。
그러니까 총을 왜 들고 다녀? 주먹, 주먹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키류 보세요. 주먹 하나로 다 끝내잖아. 아까도. 어? 주먹이면 돼요. 가끔 과일 자를 칼은 하나 정도 갖고 있으면 되고. 아니, 아니, 그거는 칼은 뭐 다 들고 다니잖아. 혹시 모르니까. 낙하산 자를 때도 필요하고. 와, 개다 개. 여기 오면 당연히 마지막 형님 만나야 되는 거 아니야?
桐生さん。
네?
ん？
숙소로 바로 갈 거냐고? 아니 왜?
いえ。
술 먹어야지.
う ん。
아, 그래?
ああ。ああ。
아, 술 작작 마셔? 야, 나 술 안 마셔. 나는 나는 호로요이밖에 안 마셔. 아, 서점. 서점 못 들어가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원래 게임이 이렇게 좀 프레임이 낮은가? 아니 이거 나가서 확인해봐야 되나? 메인 화면으로 나가서 설정을 해야 되나? 이상하네. 타이틀로 나갔다 와볼까? 저장하고. 넵. 이거 이제 저장 아무 데서나 할 수 있네. 이렇게 메뉴에서. 원래 예전엔 공중전화 박스 갔어야 됐잖아. 극투는 극보다 프레임 낮다고요? 아, 원래 낮은 건가? 세가 원래 낮은 건가? 설정. 이거 딱히 프레임 관련 설정도 없는 것 같은데? 뭐, 뭐 바꿨는데? 그쵸? 이거 설정 뭐 없잖아. 없네. 원래 이런가 봐요. 원래 삼십 프레임인가 봐. 아, 아 뭐야, 잠깐만. 아니, 지나가는데 갑자기 어깨를. 어, 어. 왜? 알게 뭐여. 인생 다시 살아볼래래. 뭐? 잠깐만, 내 피 왜 이래? 어, 잠깐만, 얘 센데? 자동 자동. 아!
아, 이 자전거 야비하네? 아이, 너무 야비하잖아요.
찐따.
아, 감사합니다. 십일 개월 구독. 야, 일로 와봐.
は
알게 뭐야?
は
한 대도 안 맞고 깨겠습니다. 일어나. 이 녀석이. 일어나. 아, 아이고, 왜, 극, 뭐야. 안 써져, 이거, 필살기. 이단 옆차기 이 녀석아. 넘어져 있어. 가만히 누워 있어. 받아. <laughs> 어, 가게 문 열렸다. 이라샤이마세. 죄송했습니다. 지나가세요. 쿠로가와?
う ん。
누구야, 누구야? 뭐야? <laughs> 너 옷이 그냥 yakuza구만. yakuza 아니라 얘 라고 해도 얼-, 얼굴만 보고 와 yakuza다 하면서 도망친다.
うん。いや。
아, 옷을 갈아입어야겠는데?
よろしく頼ます。
얼굴은 이래도 마음만 하얗고 아름다워?
うん。いや。うん。お。
부탁? 오케이 오케이. 정보원이구만. 알겠습니다. 약간 극원에서 그 기자님이랑 비슷한 그런 위치인가? 어, 나와라. 어, 잠깐만. 바닥에, 바닥에 의자 밑에 뭐 있는데요. 은접시. 자판기에서. 그래 그래. 저도 그, 그걸 하려고 했어요. 포션을 뽑으려 했어요. 아이, 좀 비켜봐요 좀.
어, 공격력이 크게 증가, 방어력 감소. 거리에서 적이 돈을 쉽게 떨어뜨린다. 와, 센고쿠 커피. 하나 더. 체력이 조금 회복? 대시 가능 시간이 길어진다? 팔십 엔짜리 살까? 부드러운 향기와 구수함. 차. 아, 뭐 마시지? 아씨. 볶은 엽차. 됐어. 사이다 사가지고 싸울 때 돈 많이 떨구게.
いらっしゃいませ。
어? 야, 여기 거기 아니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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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기 아니야? 그 뭐냐? 그 캬바레 그 이름 뭐냐? 안녕하세요. 아, 그랜드, 그랜드. 지배인 어딨어?
あの、
지, 지배인 어딨지?
あ？
yakuza가 들어갔다고? 쿠로카와와 의논해라. 의논한 일인가? 그냥 들어가서 비비면 되는 거 아니야, 키류는? 흠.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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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죄송합니다. 어, 되게 키류가 날, 날렵하네, 그쵸?
何見とんね
예, 아닌데요? 그래요?
ん。あないなとこにこっち来い や。
뭐야, 뭐야, 뭐야.
そこかよ。俺になんか文句あるんか。やったるで。
너네 돈 많아? 어떤 자전거로 해줄까? 흰색 자전거? 야, 돈 많이 떠, 야, 돈 떨구냐? 와. 꼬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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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 오케이. 와, 돈 많이 주네.
手間取らせやがって。
고맙다.
おい。
せや。
쿠라이시 마키코? 마키코? 조카의 학교 선생님의 여동생의 남편의 쌍둥이 동생의 마작 친구가. <laughs> 아, 뭐야? 잠깐만, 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지? 음, 음, 음. 인맥이 그게 다?
ちょ。
뭐야 이게? <laughs> 협박. yakuza네 그냥. 협박하는 거 보소. 빡세게 놀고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비키세요, 비키세요. 지나갑니다. 아싸, 브이아이피실 들어갈 수 있다. 브이아이피실에 누가 있을까요, 과연? 아, 마지막 형님 잘 계시나?
来い。
いらっしゃいませ。
어, 연락 받았어? 오케이, 들어갈게요. 고맙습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유코? 처음.
お客さんこっちの人やないね。
ああ。
어.
旅行でこっちへ来たん？
いや。
じゃあお仕事？
まあそんなところだ。
おい、女子の数が少ないやないけ。
저 녀석이 딱 봐도 이 녀석이네.
支配人はどこにおるんや。
ちょっと目合わせたらあかん。この辺で有名な薬剤さんなんやって。
あ、はい、お呼びでしょうか。
関西でわしらのテーブルこないに寂しいする店他にないで。
す、すみません。
頭下げる暇あんねやったら色っぽい姉ちゃんぎょうさん引っ張ってこんかい。
ええ加減にせえ。
어?
もうええ。お、親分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저 녀석도 눈에 익은데?
親分さんさすがやわ。貫禄あるな。
当たり前やがな。お前さんこの仕事してて親父のこと知らんのかい。未来の近江連合のドン、関西の竜や。覚えときや。
へえ。
뭐야, 표정이 안 좋은데?
ど、どないしました？あ、こいつのせいでか。
ちゃうわ。お前今何言うた？
は？
覚えとらんのかい。
え、あ、
눈치.
席外せや。
じ、自分なんか。
아, 분위기 어떡할 거야 너.
親父さんの前で言うたらあかんことがあるやろ。
あ、いや。
ええからはよ謝らんかい。
도계자 해라.
す、すんませんでした。
ほら、みっともないで。はよ席座らんかい。
왠지 던질 것 같은데?
山田。悪い、わしと杯交わしてからなんぼや。
に、にねんです。
そうか。
헐.
あの、親父。
で、さっき言うたこと思い出したんかい。
え、あ、いや。
まあ、飲めや。
あ、は、はい。いただきます。
これで思い出したやろ。はよ言うてみいや、これ。関西の竜。関西の竜って言ったんだ。
어, 난 도지마의 <laughs> 도지만 죽었지만.
ちょ、ちょっとあんた。
落ち着かねえ店だ。
待てや、我よくも口にしたの。
おめえらがもう一度聞きてえと言ったからだ。
人の話盗み聞きしくさってこら。
あれだけでかい声で喋られたら嫌でも耳に入るぜ。
딴딴. 와! 와, 저 비싼 피아노인디.
踊れなめ腐って大阪湾に沈めたろか。覚悟せえや。
오사카만? 너네는 후쿠시마에 묻어주마. 어디 감히 도쿄 출신한테 지금. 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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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오, 어이, 아유, 나 왜 이렇게 약하냐 근데. 의자! 아! 아, 자, 잠시만요. 의자 빌립니다요. 받아라. 아! 의자, 의자. 의자 없나? 테이블. 어, 피하고.
기 모았다. 오케이. <laughs> 아, 저리 가, 이씨. 아, 아, 이, 이상한, 이상한, 잠깐만. 조준을 똑바로 하고, 발로 차고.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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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놔. 놔, 놔봐, 놔봐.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쓰지? 가만히 있어봐. 됐다. 이거 왜 이렇게 약해? 키리오 왜 이렇게 약해? <laughs> 얘 왜 이렇게 약하지? 이 의자가 제일 센 것 같다. 아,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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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놔봐, 놔봐. 이게 제일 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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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받아. 오케이. 일어나. 자, 도핑 해야겠다. 짝짝짝.
お見事や。すまんことしたわ。うちの若い衆は血の気が多くての。
이래서 얼라는 안 돼.
もうお帰りですか。
얼라이언스.
お前らといると酒がまずくなる。
<laughs> あんたは大した男や。気に入った。さっきのお詫びとしておごらせてくださいや。
断る。
近江合流会のおごりです。わしの顔立てたってくださいや。
향룡회?
合流会。
よっしゃ、この店で一番高い酒持ってこいや。ほんまにええ度胸しとるわ。うちの組にもあんたほどの男はおりませんわ。関東の方やな。
ああ。
そうやろな。あんたほどの人が関西におったらすぐに噂が広まりますさかいに。お近づきの印にお名前教えてもらえまへんやろか。
또, 또 함정 팔라고.
これは失礼。
어?
わしは近江連合合流会二代目の郷田隆二と申します。
어? 고다. 아.
業だ。
近江連合ぐらいはご存知でしょうが、日本で一番有名な大門ですさかいに。
ああ。
で、お名前は？
니시키야마라 그래.
名乗るほどのものじゃねえ。
わしもこうして腹割って話しとるんです。
가명을 쓰자.
名前ぐらい教えてもろてもええやないですか。
桐生一馬だ。
堂島の竜、東城会の桐生一馬さんですか。
いや、そんな男は知らねえ。
동명이인입니다.
<laughs> 兄さんも人が悪いわ。驚かさんといてください。まあでも本物なわけないわな。本物やったらこんなところで酒飲んでられるわけないわ。
どうしてだ。
本物やったら今頃それどころやない。必死こいて戦争の準備しとるはずや。ああ、せや。せっかくやから教えます。さっきわしが切れたわけ。
なんだ。
그 용 때문에 그런 건가 본데?
わし、関西の竜と呼ばれんのが気に入らんのです。
잉어 하실?
竜はまだええ。関西が嫌なんです。
음, 간사이.
竜に関西も堂島もありゃしません。極道の世界で竜と呼ばれる男は一匹でええんですわ。
그래, 내가 할게.
あんたもそう思いますやろ。
まあな。
<laughs> あんたとは気が合いますな。これも何かの縁や。ついでにもっとええ話教えさせてもらいます。今夜のじゅうにじちょうど、神室町に派手な花火がドカンと一発打ち上がるんです。
花火。
거긴가 본데? 아까 그
わしが仕掛けた花火です。
오른팔행님 그, 그 건물 같은데?
一世一代の祭りが始まるんや。
카시, 카시와기상 거기.
祭り。
その幕開けの花火が神室町に上がるんや。そして明日、堂島の竜は死ぬ。
何。
それでわしは本物の竜になる。少し喋りすぎました。
엥?
まあ、桐生さんはごゆるりとくつろいでってください。
ああ、そう。
야, 근데 술 비싼 거라며.
一つ言い忘れましたわ。
별로 안 비싼 거 가져왔는데?
明日出かけるなら香水の一つでもつけていった方がよろし
どういう意味だ。
い。あんたの体からプンプン匂うんですわ。血の香りが。桐生一馬さん。
아, 이게
ほな。
되게 안 그래 보이는데 짠돌이네. 저거 저거 저렴한 그건데 양주.
仕掛けた花火。じゅうにじ。一体何が始まるんだ。
오, 이제 터진다. 근데 이거 산토리랑 뭐 했나봐. 뭐 맺었나봐. 다 산토리 거만 나오네.
어?
폭발? 저기 전광판에서 나오고 있다. 아, 밀지마 밀지마 밀지 마세요. 가봐. 전광판으로 가보자. 나도 보러 갈래. 죄송합니다. 빠른데, 어, 내가 더 빨리 가야지. 이 사람 뭐야? 사유리. 폭발이다, 폭발.
ええ、ちょっと。
아이, 뭐, 잠깐만, 나도 구경 갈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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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도 볼래. 아, 나와봐요. 빨리 저장. 뭐야? 맞네. 카시아기상 그, 그쪽 층 아니야?
先ほど午前れいじに神室町のミレニアムタワー で爆発 が起きた模様です。
아, 저기 한평의 공터 거긴데.
詳しいことはまだ分かっていませんが、爆発が起こったフロアには暴力団関連の事務所があるとの情報もあり、事故以外の可能性もあるとのことです。
これが花火。
ついに始まったか。
형사님, 이분은 뭔가 좀 알고 계신 것 같은데, 그쵸?
ああ、須藤です。ええ、残念ですが、倉橋課長の読み通りとなってしまいました。
스도? 스도 이 녀석
いや、まだ関西とのつながりは分かりません。
원에 나오던 그 녀석 아니야? 그 원에서.
ええ、そうです。やはり海外の組織が関係しているのではないかと思いまして。そうですか。わかりました。では、私の方も手配します。ええ。あの任務は伊達さん以外にこなせませんから。
어? 다테도 나오나 보네.
はい。では。
둘이 둘이 그거 했잖아. 친해지길 바래 찍어가지고 <clears throat> 친해요.